앰플리파이어의 종류 네 가지에 대해서 등가회로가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보겠어요. 이거는 이제 교재에서 조금 벗어나는 얘기인데 증폭기의 등가회로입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면 이것이 voltage amplifier예요. 출력 전압과 입력 전압을 받아서 뻥튀기를 해서 출력에 내보내는, 전압으로 내보내는 그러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얼마만큼 뻥튀기를 하냐는 것이 증폭률 AV가 되고요. 그래서 AV는 전압 증폭률이에요. 여러분들 옛날 다 했던 건데 잊어버릴까 싶어서 잊어버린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어떤 4단자 망이 있으면 4단자 망의 신호의 흐름도가 두 가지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신호를 인가하면은 이쪽으로 신호가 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은 회로로 꾸며져 있다. 이게 4단자 망이다. 그러면 여기다가 전압을 가하면 여기 전압이 나오죠. 그렇죠? 또 여기다가 전압을 가하면 여기 나오죠. 그래서 신호가 이렇게도 갑니다. 이렇게 양쪽 방향으로 다 가는 걸 갖다가 양방향성 회로라 그래요. 그런데 요 안에 낀 4단자 망이 이렇게 트랜지스터로 구성되어 있어. 자, 여기다가 신호를 인가하면은 베이스와 에미터 사이 걸리는 전압이기 때문에 콜렉터에 전류가 흘러서 난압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신호가 가. 그런데 콜렉터하고 에미터 사이에 신호를 가한다고 해서 얘가 베이스에 나타나냐? 안 나타나요. 그래서 일로는 안 가. 그래서 신호가 한쪽 방향으로 흐르는 걸 갖다가 우리는 단방향성 회로라고 얘기합니다. Unilateral, bilateral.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앰프를 설계하면은 여기는 트랜지스터가 들어있는 거니까 단방향성 회로예요. 그래서 신호의 흐름은 오직 왼쪽에서 오른쪽으로만 흐릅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는 안 간다는 거예요, 신호가. 증폭기는 그래. 왜? op-amp나 트랜지스터가 들어있을 거니까. op-amp도 마찬가지죠. op-amp도 플러스 단자와 마이너스 단자 사이 전압을 걸리면 출력이 나오지만 출력이 전압을 가한다고 플러스 단자와 마이너스 단자에는 전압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신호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흘렀을 때 신호가 이렇게 흐르면요, 전원 파트가 여기 있습니다. 전원부에 신호를 만들어서 앰프로 들어간다고. 그러면 그 앰프에서 나온 출력이 부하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두 단자에서 왼쪽으로 들여다봤을 때 어떤 느낌이냐? 그 다음에 이 앰프의 출력단에서 왼쪽으로 들여다봤을 때 느낌이 어떤 거냐는 거예요. 자, 전원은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에는 전원이 없습니다. 신호가 쫙 일로 갈 거니까. 그러면은 여기는 전원이 없는 회로가 쫙 연결이 될 거고, 앰프 뒷단에. 그러면은 이 단에서 이렇게 들다 보면 뒤에는 전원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으면 뭐로 보입니까? 얘는 부하로 보입니다. 전원과 부하가 달려있는 그런 케이스예요. 그 다음에 이쪽 파트에서 들다 보면 여기 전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파트는 뭐가 돼요? 전원 파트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들다 보면은 전원으로 보이게 되고, 이렇게 들다 보면은 부하로 보이는 거예요. 자, 부하로 보인다는 것은 등가회로가 저항밖에 없다는 뜻이고, 전원으로 보인다는 것은 테브난 등가회로나 노턴의 등가회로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전원부의 등가회로가 되잖아. 부하부의 등가회로고. 그래서 입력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다 봤을 때는 저항 성분밖에 안 보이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들다 보게 되면은 얘 아니면 얘가 돼야 되는데, 전압 증폭기는 전압으로 표현돼야 되니까 얘로 표현하는 게 아니고 얘로 표현해 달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전압 증폭기의 등가회로는 입력 단자 두 개에서 들다 보니까 저항밖에 안 보이니까 이렇게 저항이 하나 있는 케이스가 되고, 그 다음에 출력 쪽에 보면은 전압원과 전류, 저항으로 표현이 돼야 돼요. 이런 식으로 테브난 등가회로로 표현이 되는데, 여기에 VOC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입력을 AV만큼 증가해서 출력을 내보내는 거니까 AVVI라는 만큼 얘가 들어가. 그 다음에 RTH가 아니고 출력 저항이라 그래서 R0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증폭기의 등가회로는 이렇게 표현이 돼요. 이게 전압 증폭기의 등가회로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current amplifier. 여기는 입력이 전류가 흘러 들어가서 여기에는 전류가 이렇게 흘러야 됩니다.
그랬을 때 요 네 단자에서 여기 앰프예요. 등가 회로는 역시 마찬가지. 이렇게 들다 보면은 부하로 보이고 이렇게 들다 보면 전원이 있는 파트로 보이는 거니까 어떻게 표현되냐면은 이런 식으로 역시 RI라는 입력 저항이 있고 여기 흐르는 전류를 II라고 정의합니다. 전원부 붙어서 만약에 흘러들어가는 전류가 II라면 여기는 전류로 표현돼야 되니까 전류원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출력저항 R0 표현하고 여기가 흐르는 전류가 I0. 그 다음에 여기는 전류 증폭에다가 입력 전류를 곱하게 되면 출력 전류가 된다는 의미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얘를 이렇게 표현하면 얘는 밑으로 내려가는 쪽으로 해야 되겠네. 이것이 전류 증폭기의 등가 회로가 된다. 이 회로하고 이 회로하고 동일 회로라면 같은 회로다 하면은 어떤 의미냐면은 여기 흐르는 전류 AII하고 AVVI하고는 관련이 있습니다. 왜? 얘를 갖다 노턴의 등가 회로 고치면은 ISC가 얼마가 돼요? R0분의 AVVI가 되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 흐르는 전류를 II라고 define 한다면 이것처럼 VI는 RI 곱하기 II가 됩니다. 그쵸? 얘를 갖다가 뭐로 두면 돼요? 이 ISC가 바로 여기 흐르는 전류 I0가 되는 거고 얘가 되는 거고, 그쵸? 그 다음에 얘 곱하기 II니까 얘가 AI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가 얘를 구해놔놓으면 얘로부터 얘도 구할 수 있어요. 표기만 다르다 뿐이지 같은 회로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transconductance. 자, 앰프가 있는데 transconductance니까 입력은 전압이 들어가고 출력은 전류가 흐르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요 네 단자를 끊어서 들다 보면은 입력은 역시 저항 RI가 있고 VI가 들어가서 출력은 전류로 표현돼야 되니까 여기에 GMVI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R0라는 저항으로 이렇게 표현되면 요것이 transconductance amplifier의 등가 회로가 된다.
자, 얘하고 얘하고 꼴은 똑같죠? 꼴은 똑같은데 여기 표기된 게 GMVI고 여기는 AII입니다. 입력 전류에 비해서 나타나는 거고 요거는 입력 전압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고. 마지막 네 번째, trans impedance amplifier. 앰프가 있으면 입력은 전류로 표현되고요. 출력은 전압으로 나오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러면은 역시 입력 RI가 있고 흐르는 전류를 II라고 둔다면 출력은 전압으로 표현되니까 RM에 II 그 다음에 R0 무엇이 또는 얘 대신에 GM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임피던스로 얘기하면 GM, resistance로 얘기하면 RM.